혹시 들어봤음? 나치 독일은 전쟁 중에도 아기를 생산하는 공장을 운영했었다는 사실. 이름은 레벤스보른, 생명의 샘이라는 뜻이었음. 힘러가 주도한 이 프로그램은 순수한 아리아인 혈통을 대량으로 늘리려는 미친 계획이었지. 금발과 푸른 눈을 가진 여성들이 선발돼 에스에스 장교들과 관계하도록 강요받았고, 태어난 아기들은 국가가 직접 키웠음. 더 충격적인 건 점령지에서 금발벽안의 아이들을 강제로 납치해와 독일인으로 길러낸 일도 있었다는 거야. 제일 압권인 부분은 태어난 아기는 얼마나 아리아인 다운지를 평가받았고, 적합 판정이 나면 독일인 가정에 입양되었지만 부적합 판정이 나면 수용소로 보내지거나 죽였음. 전쟁이 끝난 뒤 수만 명의 아이들이 자신의 뿌리를 알지 못한 채 비극적인 삶을 살았고, 오늘날에도 그 상처는 남아있음. 나치의 레벤스보른은 단순한 출산 프로그램이 아니라 인종주의가 인간을 어떻게 도구로 만들 수 있는지 보여주는 끔찍한 사례였던 거지. 영상이 유익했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